성격 테스트. 앞니 모양만 봐도 성격을 알 수 있다. 손금이 아닌 치아 상태의 모양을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앞니 두 개는 모양, 색상, 크기에서 성격이나 행동 패턴을 읽을 수 있습니다. 신경이 쓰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웃을 때 빼놓지 말고 앞니를 확인해 보세요. 그 사람의 뜻밖의 성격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1. 사각형 모양. 앞니가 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는 사람은 객관성이 뛰어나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하고 효율적으로 행동하기도 하는데 냉정하기 때문에 차가운 인상을 상대에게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2. 달걀 모양. 창의력이 풍부한 예술가 타입으로 사람이 보지 않는 세세한 부분에 눈이 가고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도 쉬운 편입니다. 유연하게 사물을 판단할 수 있어 참신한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조금 루즈한 면도 있습니다. 3. 삼각형 모양. 앞니 모양이 삼각형인 사람은 취미에 몰두하는 낙관적인 my pace 타입입니다. 주위 사람과 교제가 잘 이루어지고 누구와도 사이좋게 지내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것이 서툴어서 외로움을 잘 탈 수도 있습니다. 4. 직사각형 모양. 앞니 두 개가 직사각형을 이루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이끌려고 하는 리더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판단력과 결단력에 따라 논리와 이성을 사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소유자입니다. 목표의 실행 능력이 뛰어나고 자아가 강하고 분명하여 결론을 내지 않으면 기분이 풀리지 않는 타입이기 때문에 자신의 주장을 끝까지 내세우는 자기중심적인 일면도 볼 수 있습니다.